네, 이십 마리에서 당분간 멈추죠, 탐사정을. 아, 비제이 제시카님 플레이에서 못 올라가신다면 사차관을 익히세요. 그럼 금방 올라가실 거예요. 지금 마스터리그에서도 사차관이 통하는데 마스터 지금 삼천대에서도 통하는 사차관이라 사차관만 익히세요. 마스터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가끔 플레이 엑스피 들어가면 게시물에 막 올라오죠. 사차관으로 다이아까지 갈 수 있나요? 다이아 가니까 사차관 막혀서 못 써먹겠는데요? 이렇게 말 나오죠? 아니에요. 마스터리그도 씹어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신님 보면 마스터리그만 씹어먹는 게 아니라 프로게이머도 연속으로 이겨먹죠. 열 판 사차관을 썼는데 한 판 지고 아홉 판 이긴 사차관 프로게이머 상대로. 어, 제시카님 프로게이머 생각하신 건가요? 자, 이번 판은 자, 이번 판은 제가 주로 쓰는 이관문 압박 멀티인데 금속도시이기 때문에 꿀멀까지 과감하게 하는 장면이 나올 거예요. 지금 어, 앞마당을 가져가네요. 앞마당 가져갔으면 자, 가스 늘리고 질파수기, 제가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질파수기 가져갈게요. 준비를. 자, 이 찌르기 할 때 상대가 빠른 앞마당이다. 쫄지 마세요. 이렇게 어디든 벙커를 지어도 초반이기 때문에 어디든 이렇게 빈틈이 있거든요. 이 빈틈으로 결국 띄우게 했는데, 오케이. 어, 프로브들 어디가? 자, 혹시 모르기 때문에 조금 소극적으로 지금 빼긴 했어요. 근데 꿀멀티가 돌아가면 육 겟이 아니라 팔 겟이 돌아가요. 보통 육 겟이, 육 겟을 하는데 다른 맵은 여기는 팔 게이트가 돌아가요. 자, 게이트 갑자기 엄청나게 늘리죠? 자, 타이밍을 잡을게요. 지금 밴시를 배제한 이유가 상대방이 멀티이면서 불곰 위주, 그렇기 때문에 밴시는 조금 배제를 하고 게임을 하겠습니다. 자, 칠 게이트. 아, 육 게이트구나. 칠 게이트죠, 지금. 어, 여기 정찰, 어, 불곰이네요. 그러면 증폭 써서 빠르게 한번 타이밍을 뽑아주죠. 지금 싸우는 타이밍을 제가 정하지를 못하고 상대방 테란에 맞게, 어, 질럿들이 질러서, 질러서 먼저 가라. 아, 지금 싸움을 너무 잘못해가지고 좀 난감하죠? 이만 잡고 빠져줄게요.
자, 싸움을 좀 잘못했어도 병력에서 안 밀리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안 밀리죠? 밀리나요? 안 밀리죠? 싸움을 잘못했는데도 이렇게 밀 정도인데 싸움을 잘했으면, 네. 아, 도르시님, 네, 감사합니다. 오, 리페어 사기! 리페어 사기! 리페어 사기! 자, 이 상황도 자, 뚫으면 잘 뚫은 거고 못 뚫으면 리페어 사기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마음이 편해요. 뚫으면 박수 받고 못 뚫으면 리페어가 사기이기 때문에 못 뚫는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아, 일곱 시에 방송을 종료하는 이유가 지금 고향집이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저녁에 돌아오시죠. 그러면 아무래도 다 큰 아들이 게임하는 모습 보여드리기가 좀 그래서 제가 안 그래도 지금 프로게임 한다고 부모님 속을 너무 많이 썩게 들어서 그 모습까지 보이기는 좀 그래요. 나중에 정말 대회 입상하고 하면 당당하게 게임을 하겠는데 지금은 자, 이렇게 쉽게 밀 수 있어요. 지지. 아, 웨인님에게 조금 음, 미안해지네요.
리플레이가 저장되었습니다.